안녕하세요. 저는 후방 워커를 사용하는 뇌병변 장애 2급 김대굴입니다.
반가워요, 김대굴 씨. 오늘 유니버설 디자인이 적용된 환경에서 어떤 편리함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부엌으로 가실까요? 부엌에서 식사 준비, 식후 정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네, 지금은 기숙사에서 살고 있어서 친구들이 식판을 가져다 줍니다. 만약 저 혼자 하게 된다면 한 손으로는 워커를 사용해야 하고 한 손으로는 식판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음식이 넘쳐 흐를 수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렇다면 집에서 혼자 계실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집에서는 주로 냉장고에 있는 음식을 꺼내 먹는 정도로만 합니다. 직접 요리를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조그만 실수에도 크게 다칠 수 있어서 잘하지 않아요. 특히 상부장에서 그릇을 꺼내다가 떨어뜨리기라도 하면 큰일 나잖아요. 상 차릴 때는 꼭 뚜껑 있는 음식만 식탁으로 나를 수 있고요. 뜨거운 국물이나 음식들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유니버설 디자인이 적용된 부엌에서 식사 준비 그리고 식후 정리가 얼마나 더 안전해지고 더 편리해지는지 한번 경험해 볼까요?
네, 그럼 먼저 개수대로 접근해 볼게요. 저는 허리를 숙이면 중심 잡기가 어려운데 허리를 숙여서 개수대 높이를 조절해야 하니 힘들었어요. 워커에 의지하지 않을 때는 개수대에 팔을 기대어서 사용해요. 개수대 높이를 제 키에 맞춰서 올려놓으니 기대기 편하네요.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상부장이 내려오니 편리하네요. 조금 느린 것 같지만 크크. 그리고 하부장 맨 아래칸에 수납된 용품을 꺼내어 사용하기에는 꺼내다가 몸의 균형을 잃을까 조심스러워서 사용하기 힘들었어요. 하부장에서 이 정도 높이에 수납된 것들은 꺼내기 편리했어요. 음식을 씻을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요리할 때 왼팔은 개수대에 기대고 오른팔로 요리했어요.
지금은 쉽게 음식을 옮겨 담지만 만약 진짜로 뜨거운 음식이었다면 음식을 옮겨 담기 더 어렵고 매우 위험했을 거예요. 왼손으로는 음식이 담긴 그릇을 들고 오른손으로 워커를 사용하면서 식탁에 접근해야 해서 동선이 짧았으면 생각했어요.
와우, 잘 봤어요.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리하자면 유디부엌은 상부장 사용하기가 편리하고 식탁이 개수대 뒤에 있으면 음식 나르기 편리하다는 거죠. 하지만 중심 잡기 어려운 김대굴 씨는 하부 수납장 중 최하단의 수납물은 꺼내기 어렵고 높낮이 조절이 되는 개수대는 편리하지만 조절 방식이 수동이라 어려운 점이 있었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